시어머니가 친구 모임에 갔습니다.
아직도 그 낡은 가방 들고 다녀.
친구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. 시어머니가 실수로 가방을 떨어뜨렸고 친구는 그 가방을 발로 찼습니다.
이런 거는 시장 갈 때도 안 들고 다니겠다. 아들이 무능해서 그런 거 아니야?
시어머니는 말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. 며칠 후 같은 모임, 이번엔 며느리가 함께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며느리예요. 친구가 또다시 무시하며 물었습니다.
며느리분 뭐 하세요?
며느리가 명함을 건넸습니다. 친구의 손이 떨렸습니다.
제이에스 부동산 컨설팅 대표이사. 서울대 엠비에이.
며느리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. 어머님이 낡은 가방을 드시는 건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기 때문이에요. 그런 어머님의 가방을 발로 차셨죠? 친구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. 진정한 부자는 마음이 부유한 사람입니다. 풀 영상 보러 가기 구독 꾹.